안녕하세요. 김현숙 집사입니다. 2021년 한 해를 생각하면은 참으로 감사한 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유치부 부장을 맡게 되었고요. 물론 코로나로 힘들었습니다마는 김광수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기도드리면서 그림 그리고 색칠하고 또 소꿉놀이도 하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도 하였습니다. 아이들이 지금 한 명 한 명 떠오르는데요. 태희, 유빈이, 다연이, 하은이, 설아, 그 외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이 참 많습니다만 많은 예배에 참석을 하지를 못하였고요. 그렇지만은 각 가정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끔 동영상 제작하여서 이렇게 아이들이 순수하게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저 또한 너무 감동이었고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성호 집사입니다. 풍성한 계절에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였습니다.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렇게 비대면으로 저의 마음을 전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감사드립니다. 전혀 겪어보지 못한 코로나 감염병으로 처음에는 우리 모두가 당황하였고 주변의 확산 속에서 두려움 반 걱정 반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지혜롭게 잘 견뎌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모든 일들을 가능하게 해준 것은 조항철 목사님의 특별하신 기도와 여러 교역자님의 헌신적인 노력의 보살핌이 있었기 때문이라 믿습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열심을 다해 기도해 주시는 장로님과 권사님들 그리고 모든 교우님들이 계셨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시기에는 모두가 힘든 시기였습니다. 저 역시도 코로나 초기에 매우 힘든 시기에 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잠시 멈춤의 시간에서 느슨해진 자신의 신앙의 안일함을 반성하고 기도하며 뒤돌아보는 계기로도 삼고 있습니다.
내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마다 주님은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항상 그림자 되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아, 하나님은 나를 지키고 계시는구나 라고 느끼게도 해주십니다. 이러한 모든 것에 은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시기에 틈틈이 클라리넷을 배우고 있습니다. 아직은 많이 미흡하지만 지금까지 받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한 마음으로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를 찬양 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쁜 추수감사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용산제일교회에 와서 저 신랑이랑 같이 와서 예배 드리는데 그 교인들이나 목사님들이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고 우리 신랑을 환하게 그 전보다 더 환하게 맞아주시고 저도 맞아주시는 거에서 감사히 생각합니다. 처음에 그 영수 그 남편이 외향적인 모습을 갖고 편견을 갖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여기를 8년을 열심히는 아니래도 왔다 갔다 신랑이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보기에는 조금 4차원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4차원적인 신랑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저까지도 따뜻하게 맞이해 주신 목사님하고 교인들을 보고 야, 진정으로 따뜻한 교회구나. 사람의 겉을 보지 않고 마음을 보려는 교회구나. 너무 많은 환대를 해주셔서 우리 신랑까지 많이 해주셔서 제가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교회가 좋은 게 내가 잘 다니려고요. 감사하고 좋지 뭐. 목사님도 잘해주고 교회도 잘해주고 그러는 거지. 그거밖에 없지. 없지. <laughs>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용산제일교회 김은석 집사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동영상으로나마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에 하나님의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체험을 했습니다. 본교회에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그런 성령님의 감동이 와서 일부 예배에 지속적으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건설업을 하는데 코로나 시국에서 여러분도 생활이 힘드시겠지만 저 또한 마찬가지로 아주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980대 1의 관문을 통과하여 1순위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서류 하나가 미비되어서 적격심사에 탈락할 위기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무사히 통과가 되어 현재 공사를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주신 걸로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이 모든 영광과 감사를 하나님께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집에서 동영상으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도 좋지만 이제 코로나 집합 명령도 해제됐고 이렇게 했으니 본교회에서 예배를 좀 잘 드려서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읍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설아 엄마 정주희라고 합니다. 교회 다닌 지는 어렸을 때부터 다녔는데 최근에 한 달 정도 다닌 지 됐습니다. 한 해 동안 저 도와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요. 제가 아픈 곳이 있는데 그것도 빨리 발견돼서 빨리 치료할 수 있게 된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한이고요. 저는 하은이 엄마 오수련입니다. 믿음으로 <laughs> 아픔도 많이 치료받고 하고자 또 하느님은 곁에서 좀 오래 있고자 그래서 나오게 됐습니다. 아이가 이제 너무 이제 바르게 예쁘게 자라고 저희 또 가까운 곳에 또 저희 많이 도와주셨던 이제 원장님이나 권사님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집사님들 감사드리고 있어요. 저 한 해 동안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저 다른 분들도 건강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하느님 곁에서 오래오래 사랑받으면서 사랑하면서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는 78살입니다. 제가 바쁘다는 이유로 하느님을 모셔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도 차일피일 하다가 2018년도 5월 달에 서울 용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부침개 전도라고 하는 데서 교회를 알게 됐습니다. 제가 교회 생활을 늦게 시작을 했지만은 교회에 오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부모, 형제, 자매 못지않게 내 가족이다 생각하고 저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하느님의 말씀도 전해주시고 해서 제가 하느님 모시기 전까지는 술을 들고는 못 가도 마시고는 간다라고 할 정도로 과음을 하던 사람입니다. 근데 하느님을 모시러 와서 교회 생활을 통해서 교회에 있는 선배님들이나 성도님들을 통해 갖고 술을 끊었습니다. 그래서 요새 건강도 많이 좋아졌고 이런 모든 것이 하느님한테 항상 감사하고 이 모든 교회 생활을 통한 것이 정말 잘했구나라고 생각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은혜로 생각하고 건강에 최우선해서 지금 감사의 말씀을 이 자리를 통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샬롬. 2021년도 참 시간이 빠릅니다. 벌써 감사의 달이 되었습니다. 겨울문을 열고 찬바람이 몹시 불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의 1년 동안의 삶의 내용을 들어보니 어려움 중에서도 감사의 제목들이 많이 있었던 것을 들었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군요. 하박국은 성경 말씀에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소출이 없고 우리의 양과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감사한다 고백하고요. 바울 사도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감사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생활하면서 다른 어떤 때보다도 최근 2020년도, 2021년도는 우리에게 많은 아픔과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이런 때에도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여기까지 신앙 붙들고 힘차게 달려오신 모든 분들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용산제일교회를 통해서 큰 영광을 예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이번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우리 삶 전체를 통해서도 감사하고 또 매 순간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감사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제목들에 민감해서 감사를 놓치지 않고 고백함으로 감사가 감사를 불러오는 풍성한 삶으로 나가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추수감사주일 복되고 아름답기를 바라고 모두가 함께 예배당에 모여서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 안에서 평강 누리시고 육신의 강건함도 또 믿음도 또 물질의 축복도 마음껏 누리시고 또 모든 세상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함께 나누는 귀한 삶으로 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